오늘은 변기에 소금을 넣어서 얻을 수 있는 유용한 꿀팁과 여러가지 소금 활용 꿀팁 알려드릴게요. 소금은 요리 말고도 집안 곳곳을 깨끗하게 소독하는 데 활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예전에는 소독 효과가 입증되어 양치를 할 때나 가글을 할 때도 사용하곤 했는데요. 첫 번째로 알려드릴 꿀팁은 더러운 수세미를 깔끔하게 소독할 수 있는 꿀팁입니다. 먼저 적당한 렌지용 그릇에 물을 받아주세요. 소금 한 줌을 잘 녹여주시고요. 준비한 수세미나 행주를 물에 푹 적셔줍니다. 그리고 나서 전자레인지에 넣고 작동시켜주시면 되는데요. 물의 양에 따라 다르지만 약 삼, 사 분간 일 분씩 끊어가며 조리해주세요. 특별할 것 없이 김이 차오를 때까지 돌려주시면 될 겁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물에 삶는 것과 같은 효과를 발휘해 수세미는 항상 물을 머금기 때문에 각종 세균이 득실거리는 경우가 많은데요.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해주신다면 구멍 사이사이에 있는 세균들까지도 말끔하게 제거될 겁니다. 두 번째는 더러운 나무 도마를 세척할 수 있는 꿀팁입니다. 나무 도마를 세척할 때 세제를 사용하게 되면 도마가 세제를 머금을 수 있기 때문에 세제는 최대한 자제해 주시고 소금을 사용해서 소독해 주시면 더 좋은데요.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먼저 나무 도마를 물에 살짝 적셔주세요. 소금 한 줌을 골고루 뿌려주시고요. 소금을 녹여가면서 나무 도마를 잘 문질러주세요. 이렇게 소금을 사용해서 세척해주시면 나무 도마에 세제가 스며들지 않고 세균을 죽이는 데 도움을 줄 겁니다. 물론 마지막엔 깨끗한 물로 잘 헹궈주시고요. 물기를 잘 말려주시면 깨끗한 상태의 도마를 잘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. 마지막은 변기에 소금을 넣어서 얻을 수 있는 꿀팁입니다. 변기는 깨끗하게 닦아내도 소독을 하지 않는다면 금방 더러워지기 마련인데요. 이때 특별할 것 없이 소금 한 줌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나서 따뜻한 물로 소금을 녹인 뒤에 약 이십 분 정도 방치해줍니다. 시간이 지난 뒤에 솔을 사용해서 변기를 청소해주시면 오랫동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오늘은 소금을 활용해서 얻을 수 있는 여러가지 꿀팁을 알아봤는데요. 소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 터치 후 제품 보기 클릭하시면 저렴한 가격에 쉽게 구입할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